네, 박지원 변호사님, 오늘 4시간 반 동안 황교안 대표님 구속영장 심사, 실질심사, 선임 변호사로 변호하셨는데요. 지금 서울구치소 앞에 다시 들어가셨고 구치소 앞에 나왔습니다.
네.
영장 심사 짧게 브리핑 좀 부탁드립니다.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그냥 허위 내용으로 기재한 소설? 예, 어제 제가 그 영장을 봤을 때, 야, 어떻게 영장을 이렇게 허위 내용으로 가득 찬 소설을 쓸 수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실제로 오늘 황교안 대표님께서도 상당히 화를 내셨습니다. 나는 검사 때 이런 공소장을 쓴 적이 없다. 나는 검사 때 이런 공소장을 쓴 적이 없다. 어떻게 내가 한 말이 아닌 것을 이렇게 공소장에 기재를 하느냐. 내 생각과 전혀 다른 생각을 어떻게 그렇게 기재를 하느냐. 이런 그 허위 내용으로 쓴 소설을 구속영장 청구로, 물론 체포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기재를 하고 사람의 인신을 구속하려고 했습니다. 특히나 대한민국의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지내고 국무총리, 법무부 장관을 지낸 분에게 그런 허위의 내용으로 갖고, 오늘 이 그 황교안 총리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는 전 국민에 대한 이제 국민 탄압의 시작이다라고, 서막이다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게, 오늘 특검보가 해서는 안 될 말을 했습니다. 그 특검이 뭐라고 했냐면은 선을 넘었다. 피의자는 선을 넘었다 라는 얘기를 했고, 특검은 반대 세력을 원래 숙청하려고 하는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공권력을 행사하는 기관이 선을 넘었다는 말을 할 수가 있죠? 그 잣대를 누가 평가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반대 세력을 숙청한다. 이것 자체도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제 의견서에도 있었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Purge and Revolution, What's going on South Korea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말 자체가 그게.
그 얘기도 변호인 의견서에도 그대로 담았고요. 그 숙청을 하는 기관인 것을 스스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나 황당했고, 그 변론이 이어지는 과정에서 실소를 금치 못하는 그런 과정도 있었습니다. 이를테면은 그 우리 황교안 대표는 지금 특검의 이런 잘못된 그 영장 청구가 <clears throat> 혐의도 없는 것에 대한 탄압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 대해서 수사를 불응한 것이잖아요. 근데 <clears throat> 우리가 그냥 일견 봐도 그냥 페이스북에 글 하나 올린 것을 이걸 기본형 자체가 최한이 3년 이상, 3년 이상의 범죄인 내란 선동죄로, 특히나 내란죄가 확정되지도 않고 재판 중인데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는 내란죄에 대해서 전혀 아무 검토도 한 바도 없습니다.
와. 음.
그런 상황에서 내란 선동으로 이렇게 몰아붙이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것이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황교안 대표는 체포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체포라는 것은 불법이 아닙니다.
음. 음.
적법한 절차를 거쳐서 체포를 하라. 그 당시에 포고령이 1호가 정치행위 금지였는데 한동훈이가 국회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네.
한동훈이는 의원도 아닙니다. 국회 의사당 안으로 들어갈 수도 없고, 뭐 그것도 국회법도 위반될 수도 있겠지만, 이른 대통령이 행사한 적법한 비상대권으로 볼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네. 음.
그런 상황에서 방송을 보면서 한동훈이 법 위반을, 포고령을 위반하네, 그러면 체포하라라고 하면 그것이 폭동을 한 겁니까?
음. 음.
체포와 폭동은 명백히 구분되는 겁니다.
음.
특검이 체포하면 그 폭동인가요? 제가 역으로 물었습니다.
음.
자기네들은 법원 영장을 받았기 때문에 문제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국민의 다수 결에 의해서 다수 득표를 받아가지고 헌법상 정당성을 가진 대통령이 헌법상 보장된 비상대권을 행사하는데 그게 위법하다라고 누가 판단을 하죠?
음. 음.
그 당시에 아, 저거는 잘못됐다고 판단할 사람이 누가 있나요?
음.
물론 잘못됐다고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내란 선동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정치 의사적 표현이에요.
음.
표현의 자유의 영역이라고요. 그 표현의 자유의 영역을 내란 선동이라는 것으로 간다는 것 자체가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그냥 국민 탄압을 하겠다라는 것이거든요. 실제로 <clears throat> 이제 황교안 대표 다음에 이제 뭐 유튜브 얘기가 나왔습니다.
음.
그러니까 황교안 대표가 무너지면은 유튜브로 또 공격을 하겠다는 거죠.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아까 허위사실로 기재된 영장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거 방송할 때 얘기를 했나요? 그 아까 전화한 얘기 안 했죠?
안 했어요.
예. 네. 이게 리바이벌이 싫은 거예요. <laughs>
아, 일타 강사인데 뭐 그래도 뭐.
저는 1타 강사를 안 되겠더라고요. 이게 같은 말을 또 해야 되는데, 제가 국세청 교수할 때 네 반인가 다섯 반 연속으로 해봤는데 같은 말을 여러 번 하니까 아, 나는 안 되겠다. 이거 두 반씩 묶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어쨌든 이제 영장이 왜 소설이냐를 말씀드리면, 이제 대통령실하고 통화한 내역이 있어요. 대통령실의 관계자 한 명이랑 통화한 내역이 있는데 그 당시 비상계엄이 왔을 때 이게 무슨 일이지 되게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때 전화할 수 있는 사람이 있었는데 전화를 안 했어요.
예.
근데 황 대표님은 좀 궁금했나 보죠. 그래서 전화를 했는데 그 사람이 아유 총리님 전화 주셨네 이래가 바로 받았으면 모르겠는데 안 받은 겁니다.
예. 아,
우리 있잖아요. 저도 기자 막 전화 오면은 오늘도 많이 그랬는데 곧 연락드리겠습니다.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다음에 연락합니다.
문자로 그 회신으로 해서 그죠.
예. 그렇게 자동 응답 기능이 간 문자를 보냅니다. 근데 특검은 이걸 어떻게 구성했냐면 대통령실에서 황교안 전 총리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
어,
그리고 황 총리가 그 문자를 받고 답을 했다. 이렇게 했는데 그냥 응답할 수 없습니다. 이런 문자가 왔는데 황 총리는, 황 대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통화를 원합니다. 뭐 이런 류의 문자를 보냈나 봐요. 그랬더니 황교안 총리가 답변을 했다.
어.
예, 이래가지고 한참 뒤에 짧게 통화를 한 겁니다. 뭐 아시겠지만 갑작스럽게 전화하면은 제일 먼저 하는 게 뭡니까? 잘 지내? 뭐 이렇게 안부 인사한다고 1분 다 보내잖아요. 근데 통화 시간이 자체가 2분 얼마밖에 안 돼요. 그 시간 동안 무슨 모의를 하고, 그리고 폭동을 하라 이런 것도 아니고 적법하게 체포하라라고 한, 여러분 체포하라는 말 자체가 나쁜 말이 아닙니다. 나쁜 놈이 있으면은 체포하라라고 할 수 있죠. 법을 위반한 사람이 있으면 체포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폭동이 아니에요. 폭동을 조장한 것도 아니고. 근데 그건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체포를 하면 되는 거죠. 이번에 특검이 체포와 압수수색 과정에서 문을 뜯고 사람을 밀치고 막 물을 끌고 가고 이런 적법하지 않은 절차에 의한 체포도 문제가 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러한 체포조차도 그 이호석 씨를 그렇게 막 뇌진탕을 하고 요즘 지금 침을 질질 싸게 한다는 그런 식으로 한다는 건데, 그러한 체포조차도 폭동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거를 폭동으로 해서 내란 선동으로 몰아버린 겁니다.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정말 화가 나는 일이고, 이번에 이제 좀 다행스러운 거는 제가 그 얘기를 했습니다. 뭐 미국 얘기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실제로 우리나라를 미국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 정상회담 직전 3시간 전에 바로 뭐라고 했습니까? 정상회담 3시간 전에 Forward and Revolution이 무슨 일이냐, 우리는 이런 나라와 사업할 수 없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명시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렇다면은 퍼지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지금 일어나고 있는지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 지금 이러한 행위가 정치적 숙청입니다. 정치적 숙청이 있는 나라는 공산주의 국가밖에 없어요. 중국 문화대혁명, 러시아, 북한, 이런 나라들, 그리고 나치, 이런 나라들, 전체주의와 공산주의가 지배하는 이런 나라들만 숙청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내란 특검이 이런 식으로 국민을 내란 선동 혐의로 몰아붙이는 것은 숙청입니다. 숙청. 자기들도 막 특검이 뜨끔뜨끔 했는지, 아, 우리는 그런 거 아닙니다 라고 하면서도 또 실제로 해서는 안 되는 원래 내란 특검 자체가 반대 세력을 <laughs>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선을 넘었다는 얘기를 하고, 그런 판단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로 명백히 잘못된 얘기입니다. 그리고 황교안 대표님이 그 휴대폰 비밀번호를 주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증거인멸의 우려가 되는 것도 아니고요. 왜냐하면 진술 거부권의 행사거든요. 잘못된 수사에 대해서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겠다는 겁니다. 실제로 미란다 원칙이나 진술 거부권의 행사가 행사하더라도 불이익을 받지 않는 게 그게 그냥 헌법상의 권리입니다. 그런데도 그거를 불이익한 사유로 기재를 해버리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페이스북에 그 올린 것 자체는 그걸로 끝이에요, 증거 확보가. 근데 더 이상 확보할 것도 없어요. 근데 통화 내역까지 조사를 하고 그 사람들이 그 통화 내역까지 했고 집에 들어가지고 뭐 메모지니 이런 것들도 압수를 했어요. 실제로 우리 자유와 혁신도 압수를 당했잖아요.
네.
대표님이 무슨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습니까? 지금 압수수색 두 번째예요. 아니지, 또 주변 사람들 같이 하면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는 상황에서 그게 무슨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겠습니까? 조은성 사람들이 얼굴을 모르지만 황교안은 얼굴을 다 아는데 도망의 우려가 있겠습니까? 그런 분한테 증거인멸 도망의 우려가 있다라고 기재를 하는 것 자체가 소설이고요. 그리고 이번엔 제가 이제 제가 미국 왔다 갔다 한다고 이제 한국의 어떤 굵직한 사건에 대해서 변론을 안 맞지 않아 가지고 그 내란 사건과 관련된 조망을 이번에 처음으로 해봤는데 구속영장 청구서를 보니까 야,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 때문에 계엄한 게 맞더라고요.
음.
근데 여기서도 또 소설이 있습니다. 우리가 부정선거 관련된 선관위를 압수수색 하려고 선관위를 계엄군이 방문했다라는 거 언제 알았습니까? 계엄 당시에 알았습니까? 계엄 당시에 몰랐죠.
몰랐고 2, 3일 지나고 2, 3일 지나고.
예. 그 다음날 보도가 뉴스타파에서 제일 처음 나왔더라고요. 그 다음에 경향신문에서 뭐 10시경에 나왔습니다. 선거연수원은 한참 뒤에 나왔었죠.
그러죠.
그런 상황이었는데 황교안 대표하고 뭐 부정선거 때문에 그때 이제 짧은 그 비상계엄이 있는 시간 동안 뭐가 진행이 됐다고 알 수 있겠습니까? 전혀 모르는 거죠. 그 자체도 허위 사실이었습니다.
음.
너무나 많은 허위 사실로 기재되어 가지고 실소를 금할 수 없었고, 사실 황교안 총리께서 엄청나게 대노하셨습니다.
음.
검사들이 이렇게 공소장을 엉망으로를 넘어서 허위 사실로 쓰고 추측성을 넘어가지고 완전히 왜곡해가지고 이렇게 비틀게 쓰면 되나요?
예.
라고 말씀을 하시고 절 칠 정도로 그렇게 했고, 너무 큰 모욕감을 느끼실 정도로 그 순간 일어나가지고 나가실 뻔했습니다.
음.
아,
아, 진짜 나갈 정도로 분노를 하셨고, 다행히 그 윤용인 변호사님이 뭐 그렇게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진행을 했지만, 그 정도로 심한 허위 사실로 기재한 공소장, 거기에 엄청난 모욕감을 주는 황 대표님은 사실 법무부 장관 그때 공천 받을 때, 그 임용 인사청문회 할 때 법무법인 태평양에서 의뢰의 검사장 출신에게 주는 그 정도 금액을 받아가지고 전관예우 뭐 얼마를 받았다 이런 걸로 논란의 대상이 되셨던, 아주 그냥 뭐 편안하게 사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렇죠.
거기에 이제 법무부 장관과 국무총리까지 하셨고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하셨으니 대형 로펌이나 뭐 이런 물질적인 이득이나 사회적 지위를 생각하면 너무나 편한 길을 갈 수 있는 분이신데, 지금 <clears throat> 이렇게 구속당하시고 부정선거 외친다고 누가 알아주지도 않고 그런 거를 무슨 돈을 벌 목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제가 가슴이 막
그냥 모욕, 모욕, 왜?
음.
와, 정말 그때 제가 사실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판사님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와.
그냥 제가 황교안 총리 2021년부터 7월부터 제가 지금까지 계속 보고 있는데, 황 대표님은 정말 물질적으로나 사회적 지위로 편안하게 사실 수 있는 분이심에도 정말 이 대한민국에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이런 일 때문에 자기의 모든 것을 버리시고 이렇게 진정성 있게 진실과 정의를 외치시고 있고 이익을 탐하지 않으신 분인데, 저는 솔직히 좀 황 대표님 좀 이익을 탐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그렇지만 대표님은 정말 진정성 있게 그렇게 사셨던 분인데 그런 분한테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심한 모욕감을 느꼈고, 아, 어떻게 우리나라 특검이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검사가 그 파견 검사니까 그들도 그렇게 될 수 있나에 대해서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이제 중요한 건 이제 바트 마코이스 전 미국 에너지부 차관보하고 또 모스탄 트럼프 1기 형사사법대사, 뭐 2기 주한 그 미국 대사 후보로도 거론되신 분이죠. 그분들이 지금 그 탄원서를 써주셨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더 이상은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뭐 지금 법정에서는 얘기를 안 했지만 사실 그 저기 미국에 있는 여러 단체의 장이 저기 마이클 존슨 그 하원 의장한테 이 한국의 지금 상황을 알리겠다고 서면도 좀 제출해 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시간이 안 맞아서 제출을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럴 정도로 미국에서 이 사건을 아주 유의 깊게 보고 있다. 지금 그 구속영장 청구서에 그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뭐 환율이 올라가고 이런 얘기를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어제 환율을 올렸습니다. <laughs> 지금 계엄 환율을 돌파 직전이에요. 지금 국제 신임도는 점점 낮아지고 있고 여러 가지 불안 요소가 있는데, 지금 사실 우리 한국에서 가장 미국과 가까운 정치인이라 할 수 있는 황교안 총리를 구속하게 되면 이거는 국격의 망신이다. 나라가 처참히 무너질 수 있다. 그래서 그 탄원서를 보면서 미국이 주목하고 있다는 점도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뭐 존 밀스 얘기도 했지만 이 존 밀스 지금 부차관보는 사실 제가 탄원서 부탁을 했는데 아마 이제 미국의 이제 공무원 신분이고 그 국무부 소속이다 보니까 공식 서명은 하지 않았지만 미국 상부에 자기 상부 상관이 몇 명이 있겠습니까? 바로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미국이 주목하고 있는데
어. 예.
이 사건이 인용이 되면 정말 국가가 무너질 수도 있는 그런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재명이가 작년 계엄 때 뭐 환율이 올라가지고 우리나라 국민들 재산이 7%씩 불이익을 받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지금 환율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1,500원 가까이.
그런데 지금 황교안 총리를 이렇게 탄압하고 정치적 숙청이 시작되면 한국의 대외적 신임도는 더 추락할 것이고 이로 인해 가지고 더 망할 겁니다. 근데 그런 상황인데 구속영장 청구서에 기재된 대로 지금 대한민국 상황이 이따위다. 특검이 이런 행동을 하니까 더더욱 경제적으로도 우리가 너무나 힘든 상황에 직면해 있다. 이런 것들을 언급을 했습니다. 오늘 황교안 대표님이 뭐 마지막에 여러 말씀을 하셨습니다. 상당히 길게 했고, 우리 임학엽 위원장님 언제 나옵니까? 그래서 내가 한 8시 10분 좀 끝낼 수 있거든요. 더 길게 한 20분 넘게 한 이유가 황교안 총리님이 너무 길게 말씀을 하셨는데 다 너무 진정성 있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마지막에 좀 길어져요.
그 후배 검사들에 대한 꾸짖음도 있으셨고, 또 가슴이 뭉클했던 거는 나는 구속하는 거 두렵지 않다. 구속되는 거 두렵지 않다. 평생 수갑도 차봤다. 사실 예, 평생 처음으로 수갑을 법무장관한테 한번 실습을 해보셨어야 되는데 안 해보셨더라고요.
처음 추가빵. 예.
그 평생 안 차볼 것도 수갑도 차봤다. 뭐 그 교행정 때문에 그 구치소에서 이렇게 재판으로 가는 과정에서는 어쩔 수 없이 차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차봤고, 나는 내가 구속되거나 내가 뭐 이런 힘든 상황에 있는 거는 하나도 두렵지 않다. 다만 나는 내 나라가 무너질까 두렵다. 우리나라가 무너질까 두렵다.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한민국에 대한 걱정을 또 토로를 하셨는데 너무 가슴이 뭉클했고, 아, 예.
아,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도 남게.
<laughs> 예, 저는 사실 이제 항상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부정선거를 싸우는 분들이 참 의인들이신데 판사들 중에도 의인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판사들 중에도 의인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나라가 이렇게 숙청이 되고 국가 신인도가 낮아지고 좀 환율이 <laughs> 오르고 있고, 근데 이 상황에서 황교안 총리가 구속되면 대한민국은 미국이나 이런 다른 나라에 정말로 인권 후진국으로, 신인도가 낮은 나라로, 인권 보호국가가 아닌 인권 탄압 국가로 찍히게 되고, 미 국무부에서 이 뭐 여행 금지 구역이나 뭐 이상한 나라로 찍어버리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느냐. 우리나라가 마지막 무너져 가는 나라지만 이 나라에도 그 숙청을 막는 한 명의 판사가 있다는 걸 좀 보여달라. 법치 파괴가 되는데 그 파괴가 되는 거를 막는 판사가 있다는 거를 보여달라. 그런 멋진 판사가 있다는 걸 한번 보여주십시오라고 얘기를 좀 호소를 했습니다.
음, 음,
국제적으로 이렇게 그런 눈들이 있고 실제로 그런 움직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번 사실 변론에서는 특검은 그냥 뭐 그 PPT 한 장 넘길 때마다 까였어요.
음,
저는 이렇게 처음 맞는 특검은 처음 봤는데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인용이 되면 나라가 정말로 비정상적이고 그냥 우리나라가 법치가 다 무너졌다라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음,
파워포인트에서 제일 황당했던 게 어떤 거예요?
예.
그거 한번 for example. 네.
그러니까 대표님이 했던 말이 아닌 했던 말을 다르게 한 거죠.
아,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예를 들면 그 뭐 아까 그 얘기했잖아요. 황교안 대표님은 그냥 그 대통령의 무슨 조치를 위반한 한동훈을 체포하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음.
근데 뭐 예를 들면 그거를 풀어서 뭐 폭동을 하라라고 이렇게 기재를 하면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뭐 인형도 잘못했다면서요.
예, 그 인용도 잘 <laughs>
아이, 그게 형편없지. 그 형사인데.
그러니까 이제 형사는 명확성의 원칙이 제일 중요해요. 죄형 법정주의, in dubio pro reo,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 얘기를 하는 게 형사법의 대원칙입니다. 그런데 특검의 공소장은 소설이고 설명하는 것도 추측과 추론과 비약이에요. 자기 마음대로 생각을 하는 그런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와, 어떻게 이렇게 쓸 수가 있지? 어제도 제가 뭐 저 변호인 창에 이거 완전 소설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황교안 총리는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지금 처음부터 지금까지 줄곧 그 비상계엄은 적법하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특검은 황교안은 이 비상계엄이 내란인 점을 알았으면서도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사실 여러분 그 또 뭐 법무부 장관으로서 통진당 해산 경험을 막 실어놨더라고요 또.
어,
근데 그 통진당 해산은 무슨 전화국을 없애버리고 뭐 폭탄을 설치하고 이런 거예요.
어,
그런데 체포하라라고 하는 게 여러분 뭐가 잘못인 거죠? 이게 있었습니다. 그 주사파 척결, 그다음 부정선거 발분세건이 내란 선동이라는 거예요.
예, 예, 예,
그 부정선거 발분세건 주사파 척결이 잘못됐습니까?
예. 그,
그 대표님이 저게 잘못됐습니까? 여러분이 쓴 거 맞나요?
어,
뭐 <laughs>
음,
어, 어.
저걸 저렇게 말하면 안 되나요?
검사가 맞나?
검사한테 검사 맞나요? 라고 얘기할 정도로, 아니
예.
아,
틀린 말 한 게 아니잖아. 그 내란 뭐 비상계엄 상황이 아니라 할지라도 주사파 척결 반드시 해야 되죠.
어, 참이 명제인데.
예, 참의 명제죠. <laughs> 그리고 부정선거 발분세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거를 그러면 넘치게 놔둬요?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있을 수가 없는 일들을 해가지고 저는 아니 저거를 왜 썼지?
음,
왜 썼지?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너무 황당했고, 사실 그 대통령실과 전화해가지고 그 전화 받은 거 솔직히 뭐 그 사람이 알아도 얘기를 잘 안 해주겠지만 그 사람도 모른다라고 했던 사람이에요. 그 이미 뭐 7월 달에 수사를 받아가지고 뭐 지금 전혀 그 조치가 안 취해지고 있는 사람인데 이미 그런 걸 알면서도 그 사람과 짧게 전화 통화 한번 한 걸 가지고 내란 선동으로 엮는다는 게, 그리고 뭐 전화 자동 응답을 받았는데 그게 대통령실에서 먼저 <laughs> 문자를 보내가지고 답을 하고 전화를 해가지고 이 페이스북에 올리고 이런 식으로 소설을 쓴다는 게, 여러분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특검이란 집단이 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아, 에휴, 참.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대한민국의 정치적 숙청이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고, 아니 무슨 선을 지키고 말이 안 되는 거죠.
아니, 선을 넘는다는 게, 예.
미친 거.
아니, 그 검사 맞아요? 법하는 사람 맞냐고요.
절대로 있을 수가 없는 일이 일어났고 지금 변론 과정에서도 벌어졌습니다. 뭐 결과가 당연히 저는 기각이 될 거라고 믿지만 아직도 안 났죠. 뭐 판사가 잘 판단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12시 30분 정도 됐는데 몇 시쯤으로 예상하십니까?
네, 모르겠어요. 우리가 8시 반에 변론이 끝났기 때문에 뭐 이제 나오든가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저는 어쨌든 뭐 오늘 함께 오신 변호사님들 너무 고생 많이 해주셨고 이 힘이 됐습니다. 8명의 변호사님들이 함께 했는데 정말 도움이 됐고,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우리 의인들, 애국 시민들 덕분에 또 힘이 났고요.
음.
항상 이 진실과 정의가 대한민국을 덮을 수 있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대개가 기도하시는 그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참 신기한 일인데 정말 감사한 일이고, 대한민국에 이런 깨어있는 분들이 점점 더 많아져 가지고 대한민국이 이렇게 있어서는 안 되는 숙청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거를 다 자각을 해서 더 이상 거짓과 위선이 이 대한민국을 덮는 그런 세상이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까 그 얘기를 마지막에 이제 제가 하고 이제 그 대표님이 또 길게 말씀하셨는데, 전 짧게 마지막 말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오늘의 이 재판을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두 봤으면 참 좋겠다.
아.
그러니까.
얼마나 잘못된 일들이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지, 저 특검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알았으면 좋겠다.
음.
그거를 막아주셔야 하는 것이 이제 판사님이시다. 예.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진짜 있어서는 안 되는 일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정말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러한 일들이 이제 더 이상 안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을 덮고 있는 이 중공, 그 부정선거 카르텔, 그리고 친중파, 뭐 반국가 세력들 모두 청산을 해서 이 힘든 이 순간들을 빨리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일 어두울 때 빨리 동이 트기를 저도 간절히 바라봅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